네, 울주 반구천 일원 명승 지정 기념행사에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 그리고 참석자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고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행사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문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행사는 울주 반구천 일원의 명승 지정을 국내 곳곳으로 널리 알리는 기념행사가 되겠는데요. 많은 분들의 축하를 받으면서 진행을 하면 좋겠습니다만 코로나19 방역수칙에 따라서 현장에는 최소 인원만 모시고요. 더 많은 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지금 울주TV로 실시간 송출을 하고 있습니다. 울주TV로 시청해주고 계신 여러분들께도 반가움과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행사에 참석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행사 진행 순서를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는 잠시 후에 참석해 주신 내빈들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요. 울주 반구천 영상 상영 추진 경과와 관리계획 보고에 이어서 지정서 교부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문화재청장님과 울주 군수님의 기념사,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의 축사, 그리고 행사 축하 공연에 이어서 기념 촬영을 진행하고요. 마지막으로 전문가와 함께하는 자연유산 이야기 순으로 오늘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귀한 자리 함께해 주신 주요 내빈 여러분들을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개해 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문화재청 김현모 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채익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울산광역시 송철호 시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상헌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서범수 국회의원님을 대신해서 변희섭 사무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울산광역시의회 안수일 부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반구마을 이재권 이장님, 대곡마을 박상웅 이장님과 지역 주민 여러분들 함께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많은 지역 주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행사를 주관하신 울주군 이선호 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이외에도 많은 분들 함께해 주셨습니다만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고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한 번 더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잠시 주변을 한번 둘러봐 주시겠습니까? 네, 오늘 가을 햇살도 너무나 따스하고 좋고요. 또 깊은 향을 머금은 단풍들이 보는 이로 하여금 정말 탄성을 자아내는 아주 멋진 자연 경관이 눈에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멋진 공간을 국민 모두와 함께 즐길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가슴이 설렙니다. 저도 울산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요. 반구천 일원은 이 반구대 암각화와 천전리 각석을 중심으로 일대 계곡의 아름다운 곡류 하천과 선사시대부터 삼국시대의 생활상을 잘 보여주는 각석, 그리고 조선시대까지 이르는 우리 조상들의 생활과 유람 문화를 잘 보여주는 아주 뛰어난 경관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이에 문화재청은 경치가 아름다운 곡류하천이 잘 보존되어 있고 또 자연 경관과 문화 경관이 잘 어우러지며 공룡 발자국 화석, 절벽, 협곡, 숲 등 다양한 지질 지형 등 복합 경관 명승으로서의 가치를 인정해 지난 5월에 이곳을 국가지정 문화재 명승으로 지정했습니다. 그럼 울주 반구천 일원의 아름다움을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곡리 이장 이재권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은 반구대입니다. 반구대라는 지명의 유래는 평평한 바위 위에 거북이가 엎드려 있는 형상에서 유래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높이 약 100m의 기암괴석이 병풍같이 둘러쳐져 있는 이곳은 겸재 정선 선생이 진경산수화를 남겼고, 정조의 아버지 사도세자가 이 그림에 장강일도 고성전으로 시작하는 한시를 지어 붙였을 정도로 옛부터 유명한 곳입니다.
반구천 일원은 거북이 머리 형상을 하고 있는 저 옆에 반구대와 집청정이라는 정자가 핵심 경관입니다. 집청정은 1713년 우남 최신기 선생이 건립한 정자로 이곳에 언양으로 귀향온 포은 정몽주를 기리고 포은 선생께서 벗들과 교유하면서 수양하기 위해서 지어졌다고 합니다. 또한 천전리 각석 앞에는 중생대 백악기의 공룡 발자국이 많이 남아 있는데 이 공룡 발자국은 이 반구천을 따라 무수히 많습니다. 각석부터 반구대 암각화까지의 2.3km 구간에는 백악기 공룡 발자국부터 신석기 암각화, 청동기 암각화, 신라 고려 조선의 유명한 문화재들이 시대별로 빠짐없이 존재하는 세계 유일 1억 년 역사 문화의 공간입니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명승으로 지정되기까지의 경과 보고 그리고 앞으로의 보존과 관리 계획에 대해서 보고를 해주셨습니다. 다음 순서로는 국가지정문화재 지정서를 교부하겠습니다. 지정서는 김현모 문화재청장님께서 이선호 울주 군수님께로 전달을 하시겠는데요. 두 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김현모 문화재청장님과 이선호 울주 군수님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울주 반구천 일원의 명승 지정을 국내로 널리 알리는 기념행사 함께하고 계신데요. 이번 순서로는 국가지정문화재 지정서를 교부하도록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이채익 위원장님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이채익 위원장님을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울산 남구갑 출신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 이채익 국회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자연유산 천연기념물 지정 이 행사, 이 아름다운 우리 반구천에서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뜻깊은 행사를 준비해 주신 존경하는 김현모 문화재 청장님과 이선호 울주 군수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오늘 이 뜻깊은 행사를 또 축하해 주시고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우리 송철호 울산광역시장님과 또한 재선의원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울산의 문화, 예술, 관광, 체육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노력해 주신 우리 울산 출신 이선호, 우리 이상헌 우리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님께 그간의 노고에도 깊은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오늘 이 뜻깊은 자리를 함께해 주시기 위해서 안수일 시의회 부의장님과 오늘 꼭 오셔야 될 우리 국회의원님이신데 서범수 국회의원님이 당무로 모시고 변희섭 사무국장님, 또한 손정근 언양발전협의회 회장님과 이재권 우리 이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금명하지 않더라도 귀한 걸음 해주셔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울주 반구천은 뛰어난 자연경관과 여러 자연유산이 잘 보존되어 있고 또한 구곡과 반구대 등 역사문화유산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 복합 명성입니다. 특히 대곡천 일대에는 중생대 백악기부터 조선시대까지 여러 자연유산과 문화유산이 분포되어 있는 한국에서 정말 찾아보기 어려운 매력 있는 명소인 것입니다. 오늘 오랜 논의 끝에 우리 울주 반구천 일원이 국가지정문화재, 즉 명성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참으로 축하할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도 지역 국회의원이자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으로서 굉장히 기쁘고 앞으로 이 후속 대책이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철저히 챙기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명성 지정까지 노력해 주신 울산시와 문화재청 담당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참으로 이 명성 지정까지는 2000년부터 세 차례 거쳐서 지정 실패라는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마는 온 시민들의 염원 끝에 오늘에야 반구천 일원이 명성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자연경관이 뛰어난 공유하천과 공룡 화석 발자국 등 지질적 특성을 잘 보존하고 있는 반구천과 반구대를 중심으로 한 역사 문화 유산들이 울산 시민을 넘어서 이제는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향유할 수 있는 최고의 명성이 되도록 우리 모두가 이 시대에 사는 모두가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국회에서 우리 동료 의원님들과 반구천 일원 명성 지정을 시작으로 반구대의 세계유산 등재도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하겠다는 말씀 드리고, 특히 명성 지정 이후에 사유지 보상 문제, 또한 주차장 확보 등 진입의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도 오늘 문화재청장님 와 계십니다마는 올해부터 예산이 꼭 확보돼서 진행이 되도록 하고, 특히 이 천전리 각석이나 반구대 암각화의 여러 가지 안전 문제, 훼손 문제 이 부분을 지금부터 철저히 국가 차원에서 우리가 대비하고 노력해야 되겠다는 말씀과, 또 얼마 전에 서울대학교 나영일 교수 등 관련자들이 여기에서 바로 선사인들이 했던 활쏘기 시범 행사가 재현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문화재청 관계자와 또 서울대학교 나영일 교수와 면담을 했습니다마는 이 활쏘기 문제도 관련 입법과 예산을 꼭 내년도에는 챙겨서 이 활쏘기 행사가 이제 전국 단위의 행사로 격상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거듭거듭 축하의 말씀에 대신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반구천 일원의 명승 지정을 기념하는 기념행사 이제 모든 순서가 끝이 났는데요. 오늘 현장에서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울주TV로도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올해는 반구대 암각화가 발견된 지 50주년이 되는 아주 의미 있는 해입니다. 이곳의 명승 지정을 축하하면서 또 반구대 암각화의 세계유산 등재도 가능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기념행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